안개 낀 것처럼 보여서 안개나무인가 봐.
위에 올라가면 꽃이 있을 거야.
호스 조심해야 돼.
여기가 첫 번째네. 나온 데가. 그치, 현우야. 현우는 안 올라가? 현우도 같이 올라가 사진?
한번 올라가 볼래?
어떻게?
잡고 다리를 하나 먼저 올리고 내가 도와줄까? 엉덩이만 받쳐줄까? 가정우, 현우도 올라갈 거야?
여기가 그런데 여기가 꼭대기야, 엄마?
손을 여길 잡아야지. 엄마.
어. 거기서 사진 한번 찍을래? 재미숙이 밑에도 들어가고.
괜찮아.
여기.
둘이 등 기대고 앉아, 양쪽으로. 발 이렇게 마주 대줘. 아니, 둘이 등 기대고 발을 마주 대줘. 현우야, 옳지.
여기 봐야지. 웃어요. 치즈. 됐어.
세상에서 가장 예쁜 표정 해줘. 이제 발 내리고, 둘 다 발 내리고 앉아볼래? 옳지. 현우도 발.
거기서부터 뭐라고 적혀 있어. 근데 위로 올라가야 된대. 얘가 수국원인데
유치원이 아니잖아. 글자가.
치유원. 근데 수국길로 올라가라고 돼 있던데. 수국길로 올라가서 내려오는 건가 봐. 올라가자.
가보자.
앞으로. 딸. 현우야. 너네도 저기 한번 들어갈래? 들어가. 위로. 위로 올라가도 돼. 꽃길로 걸어가. 답이 오른쪽으로.
가방 일리 빼.
네, 죄송합니다. 넌 너 핸드폰으로 사진 찍어야 되지 않냐? 다빈 앞으로 가.
아니야. 다시 한번. 호수 조심해, 현우야. 밟으면 안 되죠.
거기 앉을 거야?
거기 앉아봐. 밑에서 위로 찍으면 남
아, 아우, 죄송. 어, 신발.
소리가 들어있는 거 아니야?
신발 두고 찍는 거야, 너네들? 여기 봐요. 어, 답이.
여기 소리를 저기로 가면 이렇게
완전 편했겠다. 평일날 와가지고.
으짜.
관람 경로 이쪽이래. 여기서 쪽인가?
위로 가면 힘드니까. 아래. 딸, 위로 갈 거야, 밑으로 갈 거야?
일로 가자.
밑으로 와도 괜찮을 것 같아. 여기서 봐도. 현우 위로 갈 거야? 밑으로 가자. 너네 힘들잖아.
이거는 수국꽃이 훨씬 잘 자라다. 이 꽃은 굵은데 이 꽃은 잘 자라지.
수국도 잎사귀 모양이 좀 틀리다.
꿀벌이다.
꿀벌도 있어? 여긴 다 이런 건가 봐. 또 다음은 또 어떻게 돼 있을까, 현우야?
살살 걸어다니기.
야, 현우 말 듣고 위로 갈 걸 그랬나? 그지?
이렇게 꺼내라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현우 엄마 앞에 가봐. 우와, 여기 위에 봐.
우와.
저 이쪽으로 갈 걸 그랬다.
꿀벌이다.
너 어차피 위로 갈 거였으면. 그치?
아, 계속 투덜투덜 거리지 마.
아니요, 저희 괜찮아요. <laughs> 아, 찍어주실래요?
이쁘다 아직, 그지?
거의 뭐 원숭이인데? <laughs> 엄청 잘 올라가는데?
아이고, 아이고. 으아!
들어와.
들어와.
어. 여기 봐봐. 위에서 보니까 참 예뻐.
그래?
여기에서 보면 더 예뻐. 엄마!
자, 현우 여기 한 명 서고 다빈. 네. 한 칸씩. 네.
아빠는 그런데 왜 안 돌아서?
아빠는 어른이니까요. 거기 찍어? 거기 이제 찍으러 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좀 이따가 지금 사진 찍고 있잖아.
자, 다빈이 내려오세요. 다빈아, 엄마 뭐라고 했어?
뒤로 돌아서 그렇게
무섭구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 지금 줄 서고. 오케이. 다빈아, 돌밭으로 가지 마세요.
이리로 가는 건데.
<laughs>
너 빠르다.
꽃기가 점점 얇아지더니 꽃으로 되는 거지, 그치?
응. 여기 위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건가 봐.
여기에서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
그래?
여기에서
너 한번 찍어볼래? 좋아?
바닥에 나뭇잎 사기가
얘가 흙이라서.
떨어져서 그런 거야. 비가 오고 바람이 불면 나뭇잎 사이 떨어지는데,
아닌데. 아래 흙이 있는데 물이 더 적어서 흙 색깔로 보이는 거 아니야?
응. 아, 흙 색깔로 나뭇잎이 썩어서 그러네.
어머, 없는데도 색깔이잖아.
올라간다. 올라가자. 응, 물은 깨끗한 물이야. 김다빈이는.
저렇게 없는 데도 있잖아.
응, 없는 건 깨끗해 보이잖아. 나뭇잎 싹이 높지 거기는. 근데 물은 깨끗한 거야.
이런데도 물은 있지만 더러워 보여.
응. 응.
물이 너무 없어서 그래, 그치?
물이 너무 없어서.
저기는 깊은가 봐.
그래?
색깔이 진해.
색깔이 진해서. 가자, 쟤 우리 빼고 간다.
시원해, 도현아. 근데 하늘색이 더 예쁘다.
나도 하늘색이 제일 좋아. 와, 이거 진짜 특이하다.
피어오르는 중이라서 그런가 봐.
이게 제일 예뻐.
이제 우리 다 올라왔어. 저쪽으로 가야 돼.
엄마도 두 색깔이니까 이게 제일 예뻐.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저기 가보고. 괜히 여기서 다리 풀어주고 진짜 유치원 또 다니지도 못해. 하지 말라니까! <laughs> 우리 이 길로 갈까? 윗길로 갈까?
이게 끝이야. 이제 위로 가면 돼.
근데 여기밖에 없어?
어. 얘가 맨 위야.
자, 가세요. 딸이.
거미다, 거미!
거미 산속이니까 많지. 야, 보루 넣는 거. 보루 넣는 거.
어디?
엄마, 빨리 도망가.
그 보라색
어우. 신발, 신발, 신발. 김다미 신발 손 놔줘라.
그냥 가.
야, 여기서도 장난치니. 괜찮아. 집에 가서 씻으면 돼.
오,
타, 타.
내가 엄마 짝꿍 됐는데.
다 버렸네. 야, 여기 새들은 무슨 빽빽이 신발 소리가 나네. 그지?
그래서 신발 소리 아니고?
빽빽이 신발 소리가 나지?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새가? 바로 위에서 나는데?
소리는 나는데 새가 나무 안에?
여기 있잖아.
응?
쫑이. 첫 번째 나무까지 밑에. 저 먹이만.
아, 여기 구멍에서 나왔다 들어갔다 한다.
어, 그지?
어. 너는 봤어?
응.
응. 근데 저쪽에 뭔가가 있어. 한번 봐.
나 나오는 거 한번 보고 싶은데.
야.
엄마도 처음 봤어. 야, 그러지 마. 엄마도 이런 건 처음 봤어.
엄마 이리 와봐.
진짜로 나무를 뚫고 사는구나.
야!
가자. 너 아까 봤잖아, 현주, 그지?
진짜 엘사처럼
가자. 새가 나무 속에 사는 거 처음 봤지?
현우야, 내리막길에서 그렇게 뛰지 않아.
진짜 그렇게 살아?
응.
안녕. 언니 오빠 안녕.
이건 약간 하얀색인 것 같은데 하늘색 물감을 조금 섞어놓은 것 같다.
이거 예쁘다, 그치?
아, 이제 아기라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닌데?
아기라서. 가자.
길인가 본데?
응.
아빠 이 길로 갈 거야?
편백숲길로 갖고 내려가는 거야. 응. 이쪽이 가는 길이야.
오, 이 뿌리들 좀 봐.
근데 너네가 봤던 편백나무보다 작다, 그치?
뿌리가 진짜 뚫고 엄마 문득 든 생각인데 나무.
오른쪽으로 가야지.
뛰어! 사진 찍게. 사진 찍으려면 뛰어!
딱 아빠 손, 아빠한테 딱 줘. 봐봐. 둘, 여기, 여기, 여기. 다빈아. 현우야.
여기.
여기. 현우 제일 앞에. 그렇지.
내려가자. 내려갈 땐 어떻게? 현우야, 내려갈 땐 어떻게?
땅 손 대요. 손이 베일 수 있어요. 여름 풀은 꺼셔서 손이 베일 수 있거든. 그래서 직접적으로 만지는 건 다소 위험해요.
그건 뭐예요? 그 뭐예요? 뭐? 아무리 가시가 없더라도
이 벚꽃인가? 저 보라색.
맞아.
현우야, 저 다리도 있다.
그러게 건너보고
응. 다리 건너가 볼까?
아니, 나는 저 놀이터가 가보고 싶다.
어디로?
놀이터가 가보고 싶어? 그치, 이제 놀이터 봤으면 그 주변 안 보이겠지 뭐.
저기 보라색 거는 안 보고?
<laughs> 안 보지. 저거 해야지 이제.
내려가야지.
하지마, 그럼.
놀이터로 갈 거지, 너네.
응.
놀이터다.
센가?
여기 있다고요?
가을에는 핑크뮬리래, 길이.
응. 여기?
어.
이게 그럼 다 핑크뮬리인가?
모르겠어.
현이야, 뛰지 말고. 예, 저기 위로 와서 이렇게 오면은 결국에 똑같은 길이었다. 야, 근데 놀이터가 무슨 미끄럼틀 하나밖에 없네.
에이,
현우도 잘 올라갈 수 있을까?
야, 그냥 그거 암벽 등반만 잡고 올라가도 되겠는데. 슬리퍼여가지고.
난 더 잘 올라가지.
내려와, 뒤에 사람 기다린다.
이리 와.
이게 뭔 사진이야?
가까이.
너무 누웠을 때 위에서 아무것도 안 보이고.
너네 몇 번 탈 거야, 미끄럼틀?
엄마!
뭐? 몇 번? 100번?
무한대번.
무한배번?
엄마!
집에 안 가?
안 가.
안 가? 뭐라고?
아, 재밌다.
재밌어. 몇 번 타고 갈 거야? 몇 번?
재밌다.
다리를 아니야, 둘이 타는 건 이제 너희가 너무 커졌어.
타봐. 탈 수 있어. 현우가 가운데 앉으면 되지.
아니, 둘이 오늘 반바지 입어가지고 누구 하나 쓸리면 큰일 나니까 한 명씩 다 차례로. 자, 물 먹으세요.
이제 가자.
야, 나 몇 번 남았다, 아빠?
많이 놀았어?
귀여워.
충분히 탔지?
음.
충분히 탔지?
재밌다.
몇 번 남았어, 무한반복이야. 너무 귀엽네. 너희도 저런 시기가 있었는데.
갑시다.
힘이 없이 축 늘어진 것 같이 생겼대.
그 진짜 높다.
이것도 나무가 등으로 자라네?
우린 간다.
이건 나뭇잎의 절반은 위를 향하고 절반은 밑으로 향하네?
시들어서 처진 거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지 않아?
힘이 없어서 처진 거 같지 않냐?
그런가?
응. 줄기가 힘이 없어서.
하긴 처진 애들은 다 좀 검은 점박이가 생기긴 했네.
그지?
이거 너무 안전해.
이게 무슨 나무지? 이게 블루베리야?
블루베리 아니야. 저거 옛날 시골에서 많이 하는 고무나무?
버찌 같은 건가?
고무나무? 고무? 가자.
벌,
시간이
한 개 잡았어.
해님이 이제 가니까 저렇게 많이 나오나? 얘도 뜨거운 거 싫어해서?
아니, 그냥 도시에서도 이렇게
한 번에 두 마리 잡았어.
응.
벌레들이 많은데?
저기 다람쥐다. 다람쥐, 다람쥐.
드디어 우리의 보물을 찾았구나. 내가 이름이?
다람쥐.
아람이 다람이?
꿀벌이야.
진짜 꿀벌이야.
아람이, 아람이.
여기도 예쁘다.
라미, 라미. 우리의 보물이 여기.
자.
이거
아이고.
됐어?
뛰어, 가자. 저기 가면 또 뭐가 있을까?
우와.
여기에 떨어져
떨어져 있던 거야?
이제 오르막길 끝인가?
이런 데도 숙소인가 본데?
아까 거기잖아, 우리 주차장 <laughs> 차 대고 올라온대.
여기에서 좀 쉬어봐.
아니 여기 그러니까 아래가 숙소가 있다고.
사진 찍어줘?
<laughs>
가자, 쟤네 둘이 간다.
안돼!
네버랜드의 요정. 아 이거 피터팬 노래냐?
어이구야, 갑자기 대자로 뻗쳤어요.
너네 저기서 사진 찍고 가니?
그거 유자의
야, 쑥밭이다, 쑥밭에. 쑥밭에다 돌을 매일 쌓아놓으니까 또 뭐 있어 보인다.
야!
바지락만 가져오면 여기서 쑥 해서 먹으면 끓여 먹으면 되겠는데? 바지락 쑥국이지 그러면 뭐. 사과 같은데? 노래라도 한 줄 해주라.
뛰어!
아이돌은 안 될 것 같아.
꽃이 참 예쁘지 않아? 그치? 저 뭐 있다. 그냥 저 하늘소인가, 하늘소.
하늘소야? 와, 뭐야 이거?
모르겠는데?
이야, 날개가 달렸어.
와.
우와.
벌레인데 너무 크다.
응.
어부바, 아빠 목 꽉 잡아. 야, 너 어깨에도 묻었어. 날아간다, 너. 아까 저기 날아간다, 날아간다. 아까 저기 기어가던 거.
저기 날아간다.
어, 날아갔어. 너 어깨에 붙어 있다가 날아갔어.
아까 우리가 봤던 거 날아서 내 어깨를 붙었어?
어.
어? 여기 벌레 죽은 거다.
자.
벌레 물에 들어갔어. 그치?
응. 이제 갈까?
현우야, 이제 가자. 시원해? 시원한가요? 물이 넘치지 마라고 그러는 거야. 비가 오거나 그러면은. 아저씨 갑시다. 옷 젖는다 너. 바지 젖는다.
젖었어?
아니, 아니, 젖을 뻔했어. 그쪽이 좀 더 깊은가 봐. 이제 올라와.
꺼냈어?
현우 무릎에 다시 피 날라가. 그지? 빨개졌어, 물에 들어가니까. 얼른 나와, 이제 가자. 잡아줘. 우리 버리고 갔다. 빨리 뛰어, 이제. 뛰어가자. 찾아야지, 찾아야지. 찾아야지.
문이 닫힐지도 몰라.
찾아야지. 뛰어. 오른쪽으로.
오른쪽?
어, 어.
진짜? 가깝네.
오, 다 왔구나.
너무 가깝잖아. 이 정도면 그치?
아빠, 한 바퀴 돌아보니까 어땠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예쁘긴 하지?
응.
다음에 또 올까? 다음에 또 올 거야? 좋아. 만세!